쥬베룩 아이가 지금 총 삼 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이 삼 회차예요. 그래서 친구한테 한번 어떤지 어때요? 음. volumizing은 좀 덜하다, 다른 원장님들 피드를 줬었는데 어찌됐건 차오른 게 있어요. 사진이 있는데 다 경과가 너무 좋거든요. 삼 회차까지 하면 아마 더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시술 자체도 굉장히 빨리 끝나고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불편해하지 않고 받으실 수 있고요. 전반적인 잔주름이나 그 volumizing이 되는 효과. 올라오는 시간에 대한 차이도 조금 있고 잘 만드는 분과 조금 좀 더디게 만드는 분, 그래서 조금 개인 차이는 있는 시술이긴 합니다. 다회 시술을 겪었을 때 점점 더 좋아져요. 일 회차보다는 이 회차가 좋아지고 이 회차보다는 삼 회차가 좋아지기 때문에 반복 시술이 아무래도 필요한 시술이라고 보면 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쥬베룩이 잘 퍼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. 쥬베룩 시술 삼 회차까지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쥬베룩 아이가 지금 총 삼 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오늘이 삼 회차예요. 그래서 친구한테 한번 어떤지 어때요? 음. volumizing은 좀 덜하다, 다른 원장님들 피드를 줬었는데 어찌됐건 차오른 게 있어요. 사진이 있는데 다 경과가 너무 좋거든요. 삼 회차까지 하면 아마 더 좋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시술 자체도 굉장히 빨리 끝나고 받으시는 분들도 많이 불편해하지 않고 받으실 수 있고요. 전반적인 잔주름이나 그 volumizing이 되는 효과. 올라오는 시간에 대한 차이도 조금 있고 잘 만드는 분과 조금 좀 더디게 만드는 분, 그래서 조금 개인 차이는 있는 시술이긴 합니다. 다회 시술을 겪었을 때 점점 더 좋아져요. 일 회차보다는 이 회차가 좋아지고 이 회차보다는 삼 회차가 좋아지기 때문에 반복 시술이 아무래도 필요한 시술이라고 보면 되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쥬베룩이 잘 퍼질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. 쥬베룩 시술 삼 회차까지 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